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큐리옥스바이오시스템즈입니다. 자, 이 종목이 그동안 길게 횡보하고 있는 시점이었지만 어느새 이렇게 주가가 다시 한번 올라가면서 다 고점을 찍었는데요. 전일 대비 20.22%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특히 그동안 없었던 거래량도 터져주면서 뭔가 좀 상승 조짐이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자, 그러다 보니까 정말 많은 분들이 실시간으로 질문 주셔서 영상 준비를 했는데요. 앞으로의 주가 흐름 가운데 상승과 하락 둘 중에 어느 쪽일지 당연히 분석해 볼 거고요. 지금 큐리옥스 바이오 시스템을 최소 한 주라도 갖고 계신 주주님들은요, 끝까지 영상 시청하셔서 이 성공적인 투자 전략 얻어 가시기를 좀 바라겠습니다. 자, 특히나 지금 주가는 박스권에서 벗어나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자, 이 시점에서 이 독보적인 세포 분석 기술이 재평가를 받고 있는 동시에 향후 이 가파른 매출 성장이 기대가 된다라는 분석이 나와주면서 강한 매수세가 몰리고 있는 거거든요. 특히 큐리옥스바이오시스템즈 같은 경우에는 주로 바이오, 소재 부품 장비 분야 주요 기업입니다. 자, 사실상 지난해 하반기에 나온 신제품들을 이 글로벌 대기업에 판매하기 위해서 아무래도 현재 영업을 진행하고 있고요. 이 때문에 하반기에 올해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주가에 반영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큐리옥스 같은 경우에는요, 자, 아무래도 이 세포를 활용한 신약 개발 또 진단 과정에서 필수적인 진처리, 전처리 이 자동화 기기를 개발하고 있는데, 지금은 수동으로 전처리가 진행되고 있지만 앞으로 자동화 이 장비를 활용하게 되면 균일한 세포 공정 결과를 또 나올 수 있다라는 거겠죠. 이런 관련 기기를 개발하는 곳 사실 큐리옥스가 유일하거든요. 자, 이런 시점에서 자, 향후 이와 관련된 아무래도 이 피크 세일즈를 최소 5조 7천억, 최대 그 9조 5천억으로 추산을 하고 있거든요. 자, 이런 시점 가운데 큐리옥스 관계자는요, 이 원심 분리기를 통해 세포 분석을 수작업으로 하는 시장의 글로벌 규모 가약 지금 거의 한 19조 원으로 추산하고 있습니다. 추산하고 있는데, 장기적으로 이 시장의 최소 30%, 또 최대 50% 정도를 차지하는 것이 목표다라는 거죠. 자, 큐리옥스바이오시스템즈 이 많은 글로벌 기업 중에 8월 달에 하나만 계약 터지면 되는 겁니다. 그렇죠? 왜냐, 해당 지금 플랫폼 기술력을 기반으로 화이자, 또 아스트라제네카, 이 베링거인겔하임, 또 로슈, 또 GSK 이렇게 다수의 글로벌 제약 회사를 고객사로 확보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절대로 지금 자리에서 물량 뺏기지 마시고 잘 가지고 계셔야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당장 여러분 오르고 내리고 중요한 게 아니라 당장 내가 어디서 팔지 살지 뭐 그대로 가져갈지 결정이 된 타이밍이잖아요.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다시 한번 상승하고 있는 시점 가운데 앞으로 이렇게 수급이 또 도는 테마, 확실한 시장에서는요, 지금이라도 차트를 보고 매매하는 법 차근차근 공부를 하면서 본인만의 매매 노하우를 만들면서 수익을 볼 때라는 거죠. 그럼 여러분 일단은요, 지금 특히나 이 고점에 물려 있다거나 홀딩 중에 있어 하신 분들이 계신다면 앞으로 여러분들을 위한 제가 매수가라든지 또 이 매도가를 짚어드리면서 매매 전략 세워드릴 테니까 제가 알려드린 방법 그대로만 따라서 일단은 움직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좀 빠르게 정보를 좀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요. 자, 오늘 이렇게 다시 한번 윗골 달린 양봉으로 상승한 자리로부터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니까 놓치지 마시고 확실한 기회를 좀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큐리옥스바이오시스템즈 정보 어차피 무료니까요. 010-2798-5485번으로 자, 문자로 그냥 큐리라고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실시간으로 좀 빠르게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또 세력들의 움직임, 추가적인 호재와 반대로 악재까지도 여러분과 동시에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이렇게 지금 큐리옥스바이오시스템즈 주가가 급등세를 보여줬냐, 그 이유가 있겠죠. 자, 세포 분석 혁신 큐리옥스 주가가 훨훨 날고 있는데 현재 기술력 재조명 부각이 되고 있고요. 최근 들어서 이 글로벌 제약 바이오 기업들이 이 큐리옥스 기술에 주목을 하면서 이 매출 증대에 대한 기대감 또한 커지고 있습니다. 실제 큐리옥스가 미국이라든지 또 유럽 등의 주요 시장에서 꾸준히 이 고객사를 좀 확보하면서 가파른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이런 성장세를 좀 바탕으로 해서 올해 물론 향후 몇 년간 매출이 폭발적으로 증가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만 이제 앞으로 독보적인 기술력과 그리고 글로벌 시장 확장성을 충분히 고려해 본다면 현재의 주가 아직 시작에 불과하다라는 거겠죠. 자, 큰 흐름의 시장은 이미 지난주 연이은 대형 자, CRO 공식적인 홈페이지 언급으로 물꼬를 텄고요. 이제 외국인 진입이 생각대로 먼저 시작됐습니다. 자, 그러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여러 가지 상업화의 진행이 시작돼서 캐나다 시골에서 복수의 대형 CRO까지 이어지는 가운데 앞으로 여러 가지 논문과 발표 또 여러 가지 팩트가 AI 시대의 새로운 세계 표준을 독점적으로 이루어낼 이 플랫폼 기업으로 바로 큐리옥스 바이오 시스템즈가 우뚝 설 것이다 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현 시점에서요. 자, 이렇게 세포 분석과 관련된 큐리옥스 주가가 훨훨 날면서 기술력이 재조명되고 있죠. 그 말은 뭐다?
한국에서 이제 독점적인 세계 표준 만들 수 있는 기업이 탄생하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다음 주에 있을 수급 관련 이벤트는 펀더멘탈의 변화가 어떻게 또 주가를 만드는지 잘 보여주고, 시가총액 1조를 시작점으로 해서 만드는 엄청난 다음 단계의 새로운 출발을 알릴 것이 틀림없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좀 보다 정확한 정보가 좀 필요한 건데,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를 가지고 주가를 끌어올릴 것인가, 뭐 당장 호재일지 악재일지 모르는 상황에서 판단하기 좀 어려우실 텐데, 난 빠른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옵니다. 자, 차트 흐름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요, 중요한 것보다 오늘 윗골 달린 고점을 찍고 난 이후에 다시 주가가 올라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 앞에 믿을 만한 정보 있고 없고 이 차인데, 확실한 재료가 될 수 있는 상승 재료가 이렇게 대기 중에 있으니까요. 불안해하시거나 흔들리지 마시고 이 빠르게 정보를 받아서 대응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해 보입니다. 아시겠죠? 자, 큐리옥스바이오시스템즈 정보는 어차피 모르니까요. 010-2798-5485번으로 자, 문자로 큐리라고 남겨놓으시게 되면, 자, 실시간 내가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또 세력들의 움직임, 추가적인 호재, 그리고 반대로 악재를 동시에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도 정말 고생하셨는데요. 고생한 것만큼 다시 한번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시고 성투의 결과물로 대박나시길 바라면서 이제 끝으로 8월의 픽 이벤트 지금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이 알려드린 대로만 따라오시되 확실하게요. 바로 돈을 부르는 정보죠. 8월 지금 당장 반드시 사야만 하는 히든 종목입니다. 급등주. 제가 딱 한 종목 가지고 나왔는데 빠르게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길 바라면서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 제가 돈을 부르는 정보를 딱 가지고 나왔습니다. 8월이잖아요. 지금 여러분 당장 반드시 꼭 사야만 하는 이 히든 숨겨진 종목입니다. 바로 급등주 딱 한 종목 딱 한 개 가지고 나왔어요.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확실한 수익을 볼 수 있는 건데요. 자, 첫 번째로는 일단은 여러분들 중에서 현재 내가 마이너스 계좌로 좀 힘들어 하시는 분 계시죠. 특히나 이게 종목 중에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당장의 일확천금보다는 내가 손절 없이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최소 원금 확보 및 계좌회복에 도움이 되고 싶은 분들이 제 영상을 보시는 순간 손절 없이, 자, 위험 없이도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여러분 이 자리 절대로 놓쳐서는 안 돼요. 후회하시기 때문에. 한참 저가 매력 핵심주예요. 바닥을 다지면서 지금 올라오고 있는 대장주라 보시면 되는 거고, 확실한 재료가 있고요. 또 이슈가 워낙 있다 보니까 대형 호재만 무려 3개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미 8월 달부터 이 바닥권에서부터 이미 급등 시그널이 포착이 됐기 때문에 노출이 되어 있죠. 대시세즈 분출도 예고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요, 이 종목 관련해서요, 크게는 남북 경협주로 묶여 있고 또 AI와 반도체, 또 하반기에 주도 테마가 될 수 있는 2차 전지와 또 제약 바이오까지도 두루두루 껴있는 종목이다. 그래서 8월에 급등 테마주라 여러분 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특히 여러분 최근에 급등하는 종목들을 보게 되면 이 차트상 한번 길게 왔다가 세력이 매집 구간들이 이렇게 있어요. 수급이 이렇게 이동을 하면서 매집한 다음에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린 다음에 본격적으로 치고 올라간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렇게 세력들이 왜 매집을 할까? 올라가지도 않을 종목에 자리 차지할 이유가 전혀 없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좀 빠르게 이 종목 관련해서 앞으로 계속적으로 상승하면서 올라갈 수 있는 강력한 급등주 차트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미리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자, 특히 그래서 여러분 이 종목은요, 앞으로 제2의 태성이 될 수 있도록, 자, 저점에서 매수하고 올라가는 패턴이죠. 아무래도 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반드시 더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이잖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미리미리 가져왔다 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이렇게 오르고 있는 종목 어떤 특성이 있습니까? 자, 유보율이 4000%다라고 한다면 보통 한 기업이 1000% 정도만 되더라도 무상증자 한번 했을 때 제대로 된 슈팅이 어떻게 해요? 나와준다는 거란 말이에요. 자, 그리고 애초에 또 이 정도면 세력들은 가만히 있겠습니까? 가만히 있질 않아요. 자, 이미 매집도 완료했고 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말은 뭐다? 100% 상승 슈팅 가능성이 나오겠구나 라는 거죠. 여러분 굳이 이렇게 말씀드린 이거 뭐냐면 지금 자본금이나 자본총계도 안정적으로 가고 있고 더구나 품절주입니다. 급하게 가져온 거예요. 물량이 거의 없어요. 애초에 주수가 워낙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기사나 뉴스 떠서 뭐 한다고 뭐 이슈가 나왔다, 뭐 무증한다, 인수합병, MOU 체결했다, 업무협약 소용없습니다. 아무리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 놓을지라도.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좀 미리 좀 확인하시라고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자, 그리고 현재도 지금 우상향 진행 중에 있다라는 거 더 이상 늦기 전에 빠르게 반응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런 분위기 속에서 정말 많은 분들 저한테 수익 인증샷을 보내주시는 부러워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8월달에 주인공이 되시면 되는 거니까요.
자, 특히 여러분 이 종목은요, 이제 텔레그램을 통해서 제가 꾸준하게 관리하고 있고 운영하고 있는데 아직도 제 텔레그램 계정 이 링크 주소를 받지 못하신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서 한 번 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입장이라고 두 글자를 남겨주시게 되면 간단해요. 010-2798-5485, 010-2798-5485번으로 입장이라고 남기시는 순간 빠른 계정을 통해서 링크 보내드릴 겁니다. 아시죠 여러분? 특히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들어올 수 있는 구독자 전용방도 있고 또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전체 공개방도 지금 열어놨으니까요. 여러분들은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특히 텔레그램 딱 들어오시게 되면 여러분 정말 많은 정보를 함께 공유하고 있는데요. 실시간 운영하고 있어요. 자, 특히 최근에 VT라는 종목도 마찬가지 주식 소각 결정하는 이슈를 가지고 있고, 자, 전반적인 내용에서 쭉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공식 링크와 함께 회사 정보도 안내해드리고 있고, 또 네이버를 통해서 이렇게 정보도 공유하고 있다. 또 여러분 이 VT 관련해서 이렇게 자세하게 또 얼마에 매수를 하고 얼마에 현재가고 목표가가 얼마인지 다 이렇게 여러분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방법 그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면서 뉴스나 또 기사나 그날그날 시황에 따라서 저희 여러분 정보를 함께 공유하고 있으니까요. 이런 다양한 정보를 함께 공유하셔서 확실한 여러분 기회를 좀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런 자료가 좀 빠르게 좀 필요해 하시는 분들은 망설이시거나 주저하지 마시고 앞에 번호 보이죠? 010-2798-5485번. 자, 010-2798-5485 번호로 그냥 입장이라고만 두 글자 남겨주시게 되면 빠른 입장 가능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급등할 수 있는 주식으로 소개하도록 할 테니까요. 아시겠죠? 자, 결국 여러분 기회라는 것도 잡는 자에게 오게 되어 있고요. 특히 이 종목 여러분 입장하시는 분들한테 선물을 드리는 건데 무료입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받아보시고 들어오시면 되는 겁니다. 010-2798-5485번으로 입장이라고만 남겨주세요. 아시겠죠?